사순 제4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초량성당 주임 이상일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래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에 가시자 갈릴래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래아 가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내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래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량성당 이상일 요셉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갈릴래아 가나에서 앓아 누워있는 왕실 관리의 아들을 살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치유해 주시는지, 우리는 그분께 어떤 마음이어야 하는지를 살펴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꿋꿋하게 당신의 길을 가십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이분은 우리가 있기도 전에 계셨고 하느님과 함께 계셨던 분, 원래 하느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모습을 취하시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다가와 주셨습니다. 당신의 것을 다 내어놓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죽기까지, 아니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느님이셨던 분, 이분은 인간 역사 안에 들어오셔서 이방인들까지도 하늘나라의 신비를 알려주시며 우리를 구원의로 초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이분께 왕실 관리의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왕실 관리는 앓아 누워 있는 자신의 아들을 고쳐주십사고 예수님께 청합니다. 왕실 관리에게는 아들을 고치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갈릴래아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서 아들을 고쳐주시기를 청합니다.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간절함을 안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조르고 또 졸라댔습니다. 그런 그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아들의 열병을 고쳐주십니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열병을 앓는 아들을 치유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아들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예수님께 대한 믿음과 그의 간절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의 구원을 바라시며 우리를 영원한 생명에로 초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임마누엘 하느님을 믿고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그분을 찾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초량성당 주임 이상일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상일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